전 세계 곳곳에서 일상적인 뒷마당 작업처럼 보이는 일이 놀라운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고대 유물부터 신비로운 매장 유물까지. 다음은 뒷마당에서 발견된 가장 놀라운 발견 중 열다섯 가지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번호 일. 고대 두개골의 발견. 두개골에 구멍을 뚫거나 구멍을 뚫어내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하는 방법이었던 천공술, trepanation, 이라는 고대 의료 행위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터키 반 지방의 고고학자들은 천공된 두개골을 발견하고 놀랐습니다. 그들을 놀라게 한 것은 두개골이 트레판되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오히려 삼천이백 년 전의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나톨리아의 이 지역이 신석기 시대의 사람이 거주했다는 사실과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이 그 시대에 비해 상대적으로 진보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들이 이러한 유형의 개입을 수행할 능력이 있다는 것은 이전에는 전혀 의심되지 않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뼈 가장자리 주변에 치유된 흔적이 있다는 사실을 토대로 두개골 소유자가 흔하지 않은 천공수술에서 살아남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가들은 절박한 상황에서만 천공술이 시행된다고 믿고 있지만 고대 의사들은 천공술이 머리 부상, 두통, 심지어 악령의 침입까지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이 창공을 받은 사람이 왜 그런 과정을 겪었는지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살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 명나라 보물. 전장은 묻혀있는 보물을 찾기에 좋은 곳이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주요 고대 전장이 이미 확인되어 발굴되었다는 점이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약 삼백칠십 년 전의 명나라 시대의 전쟁터가 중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이 사이트는 만 개 이상의 항목을 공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발견한 물건을 연구하고 있지만 가장 흥미로운 발견 중 하나는 희귀한 황금 제국 인장입니다. 그것은 중국의 고대 황제 중 한 사람의 후계자에게 속했을 수도 있다고 믿어집니다. 이 인장은 샤노우, 자이언호 유적지에서 발견되었으며 명나라가 멸망하고 청나라가 흥했던 중국 역사의 격동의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물게는 십 엑스 삼 센티미터 크기의 황금 직사각형이며 상단에 거북이가 장식되어 있으며 아마도 지금까지 만들어진 유일한 종류일 것입니다.
심지어 명나라에 대항한 반란을 이끈 황호로 알려진 반군 지도자 장센중, 장자이언드종의 손에 넘어갔을 수도 있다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 철기시대의 얼음 보물. 노르웨이 라플란드의 산들이 녹아내리면서 수세기 동안 눈과 얼음으로 뒤덮였던 물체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산을 탐험하는 고고학자들은 말 얼음 패치 잔해에서 완벽하게 보존된 철기 시대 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다른 직물 조각, 화살대, 납사료 및 고대 말똥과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얼음 패치의 이 부분은 철기 시대의 산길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이론은 산을 통과하는 최적의 경로를 따라 여러 개의 돌무더기가 발견됨에 따라 거의 확인되었습니다. 이 신발은 지금까지 이 지역에서 발굴된 유물 중 가장 개인적인 유물로 아마도 이 세기에서 삼 세기 사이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신발이 발의 아치 부분에 있는 고리를 통해 묶인 단일 가죽 조각으로 만들어진 카바틴 유형이라고 말합니다. 이상한 점은 당시에도 얼음으로 덮여 있었을 곳, 해발 일만 미터가 넘는 고도에서 회수됐다는 점이다. 도대체 누가 이런 신발이 빙하를 횡단하는 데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까? 번호 사. 녹슨 금고. 이천십팔 년 뉴욕주 스태튼 아일랜드에 사는 매튜 칼라나 에마누엘과 마리아 칼라나 에마누엘은 뒷마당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수년 동안 부부는 나무 아래에 있는 금속 상자를 보고 그것이 단지 오래된 전기 상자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사슴이 주변 식물을 손상시킨 후에야 그들은 정원 가꾸기를 하기로 결정하고 결국 녹슨 상자를 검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상자는 전혀 전기 상자가 아니라 금고였습니다. 호기심이 촉발되었고 그들은 안에 무엇이 있을지 기대하지 않고 그것을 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고는 귀중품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만 보물이 남아있는 채로 폐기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러나 컬레너 이매뉴얼즈 부부는 결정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금고에는 약 오만 이천 달러 상당의 돈, 보석 및 기타 귀중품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약 육천삼백 달러의 현금이 포함되어 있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귀중품과 함께 주소가 적힌 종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흥미를 느낀 그들은 몇 년 전에 강도를 당한 이웃의 주소를 추적했습니다. 강도 사건은 이천십일 년 크리스마스 다음 날 밤에 발생했고 금고는 도난당했지만 되찾지 못했습니다. 다시 생각할 필요도 없이 칼라나 엠마뉴엘 가족은 오랫동안 잃어버린 귀중품을 되찾은 이웃에게 보물을 돌려주었습니다. 번호 로마 빌라. 이천십오 년 농부 루크 어윈, 룩 어윈 은 자신의 헛간에 전선을 연결하던 중 놀라운 발견을 발견했습니다. 지하에서 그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아래에 묻혀 있음을 암시하는 모자이크 바닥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그는 계속해서 땅을 파고 그의 뒷마당에서 놀랍도록 잘 보존된 로마식 빌라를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것의 역사적 중요성을 인식한 어윈은 고고학자들에게 연락하여 광범위한 발굴 작업을 진행했는데 그 결과 서기 백칠십오 년에서 이백이십 년 사이에 로마 제국이 전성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빌라가 드러났습니다. 이 빌라는 그냥 발견된 것이 아니라 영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잘 보존된 로마 빌라 중 하나입니다. 팔 일간의 발굴 기간 동안 고고학자들은 마을 주민들과 그들의 생활 방식을 조명하는 수많은 유물을 발굴했습니다. 발견된 것 중에는 복잡하고 다채로운 모자이크 바닥, 황제와 시대의 상징을 묘사한 고대 로마 동전, 아름답게 제작된 도자기, 부와 정교함을 말해주는 절묘한 보석유 등이 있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발견 중 하나는 어린이의 유해가 들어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작은 석관으로 마을 역사에 가슴 아픈 역사를 더해주었습니다. 바닥 난방 시설과 넓은 안뜰이 있다는 사실은 이 빌라에 한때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로마 가문이 거주했으며 아마도 지역 통치나 무역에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번호 육. 철기시대 연회장. 식사 요리는 철기시대 영국의 공동 활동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레스터셔 글렌필드 공원의 이전 연회 장소에서 발견된 이 가마솥의 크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소는 대규모 상업창고 건설을 앞두고 고고학자들에 의해 조사되었으며 몇 가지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철기 시대에 이곳에 작은 정착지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고고학자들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그 존재를 알지 못했습니다.
팀은 계획된 개발 부지의 최북단에서 인클로저, 우편 구멍, 도랑 및 원형집을 확인했으며 영국 제도의 로마 시대에도 해당 부지에 사람이 계속 거주했다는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이 지역은 특히 브로치, 뿔모자, 드레스핀은 물론 열한 개의 금속 가마솥을 포함한 고대 금속 세공품이 풍부합니다. 여러 개의 철기 시대 가마솥이 유럽에서 함께 발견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이며 지금까지 가장 많은 수입니다. 가마솥은 건물 주변의 원형 도랑에 배열되었으며 그 후 도랑이 채워졌는데 이는 아마도 현장에서의 의식 활동이 끝났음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번호 칠. 팔콘 보호구역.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리가 결코 그들의 모든 비밀을 풀 수 없을 만큼 신비스러운 민족이었습니다. 그 의식과 장소는 우리에게 수수께끼이며 그 수수께끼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소위 매 보호구역이 발견되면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고대 의식과 관행을 드러내는 이 특이한 성역은 베레니체에서 계획된 고고학 발굴 중에 발견되었습니다. 이 도시는 한때 상인들로 가득 찬 번영한 그리스 로마 항구였으며 베러니스 트라글러디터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이 성역은 사 세기에서 오 세기 사이에 만들어졌는데 그 기간 동안 도시는 블레미아스, 블러마이어스로 알려진 유목민 동부 사막 문화에 의해 부분적으로 통제되었습니다. 성역에서 발견된 작살과 입방체 모양의 조각상은 블레미아족과 그들의 신앙에 대한 구체적인 제물입니다. 매 보호구역은 그 안에 묻혀있는 채로 발견된 열다섯 마리의 매로부터 그 이름을 얻었습니다. 매는 모두 알을 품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머리는 없었습니다. 더 많은 미스터리를 더하기 위해 머리를 끓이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라는 비문이 발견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비문이 동물의 머리를 가리킨다고 추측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대안이 소름 끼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숫자 팔. 스톤 마스크. 구천 년 전 헤브론 산과 유대 산맥 주변 땅에 거주했던 선사시대 사람들은 유목민 생활 방식에서 정착지를 건설하고 땅을 경작하는 생활 방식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정착지 중 한 곳도 돌가면을 만들었고 고고학자들은 이 두 곳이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포함되지 않았지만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 물건을 묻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집을 지은 토지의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 고의로 마스크를 묻은 것으로 의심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마스크는 매우 드뭅니다. 이것은 신석기 시대의 것으로 입증될 수 있는 세계에서 단 열다섯 개 중 하나입니다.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이 마스크가 사망한 사람의 얼굴을 본떠서 만든 것일 수 있다고 추정하고 있다. 이 지역에서는 신석기 시대의 조상 숭배가 행해졌으며 죽음의 가면은 그러한 의식의 일부였습니다. 마스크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착용자의 얼굴에 고정하기 위해 밧줄을 통과시켰을 측면에 작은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의식용으로 착용하도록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용이 다소 불편하셨을 것 같습니다. 번호 구. 공룡뼈. 포르투갈의 한 주택 소유자는 뒷마당에서 일을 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땅을 파고 건축하던 중에 그는 화석화된 뼈 조각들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서 고생물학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발굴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뼈 조각은 훨씬 더 큰 발견에 대한 작은 힌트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안뜰 아래에는 길이가 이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공룡 뼈대가 묻혀 있었는데, 이는 유럽에서 발견된 공룡 뼈대 중 가장 큰 공룡 뼈대였습니다. 이 놀라운 발견은 이천십칠 년에 집주인이 처음으로 화석화된 뼈를 발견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전문가들과 접촉한 후 철저한 발굴이 시작되어 거대한 공룡의 모습이 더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그 뼈가 긴 목과 꼬리를 가진 거대한 초식동물인 용각류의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 공룡은 키가 약 삼십구 피트이고 길이가 최대 팔십이 피트에 달했습니다. 용각류는 약 일억 육천만 년에서 일억 년 전, 즉 쥐라기 후기와 백악기 초기 사이에 지구를 돌아다녔습니다. 이 발견은 연구원들에게 한때 지구를 지배했던 이 거대한 생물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발견은 과학자들을 흥분시켰을 뿐만 아니라 매혹적인 선사시대의 세계에 대한 빛을 밝혀주었습니다. 번호 십. 나일미터. 나일미터는 나일강의 홍수 수위를 예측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집트 문명의 핵심 도구였습니다. 이러한 연간 홍수는 농업의 필수적인 비옥한 토양을 제공했습니다. 나일미터에는 세 가지 주요 유형이 있었고 모두 동일한 기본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즉, 홍수 시 나일강 수위를 측정하고 농작물 계획을 세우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나일미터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환경에 적응하고 자원을 관리하는 데 사용한 정교한 기술에 대한 또 다른 증거입니다. 번호 십일. 시기르 우상. 시기르 우상은 선사시대 예술과 문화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하는 특별한 유물입니다.
천팔백구십 년 러시아 우랄 산맥에서 발견된 이 나무 우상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 조각으로 그 역사가 만 이천 년 이상이나 되었습니다. 낙엽 속 나무로 조각된 시기르 우상의 높이는 약 오 점 삼 미터이지만 일부 부품이 없어 원래는 더 높았습니다. 우상은 지그재그, 갈매기 모양, 얼굴과 같은 복잡한 기하학적 조각으로 덮여 있는데 이는 상징적이거나 의식적인 의미를 지닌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조각품의 복잡성과 정교함은 그것을 만든 사람들이 추상적 사고와 상징적 표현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음을 암시하며 그러한 고급 인지 능력이 인류 역사에서 훨씬 나중에 나타났다는 개념에 도전합니다. 시기르 우상의 목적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그것이 종교적 또는 영적 의식에 사용된 토템 물체일 수 있다고 추측하는 반면 다른 연구자들은 그것이 초기 형태의 스토리텔링이나 의사소통을 나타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번호 십이. 그리스 크레인. 고대 건축의 중요한 발명품인 그리스 크레인은 고대 그리스의 대형 구조물 건설 방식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경에 처음 등장한 크레인은 그리스인들이 무거운 돌과 기타 자재를 높은 높이로 들어올릴 수 있게 해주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장치였으며 이는 사원, 극장 및 기타 기념비적 구조물을 건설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리스 크레인의 기본 설계는 목재 빔, 로프 및 도르래 시스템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종종 런닝머신이나 윈치를 사용하는 한 팀의 작업자가 크레인을 작동하여 무게가 몇 톤에 달하는 거대한 돌을 들어 올렸습니다. 크레인의 도입으로 대형 구조물을 건설하는 데 필요한 노동력이 크게 줄어들고 보다 야심찬 건축 설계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스 크레인을 사용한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 건설입니다. 대리석 블록 배치의 정확성과 효율성은 크레인의 효율성을 입증합니다. 번호 십삼. 이집트 돋보기. 이 암석 수정은 파라오 세넵스의 무덤에서 발견되었는데 관찰하고 분석한 결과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유사한 돋보기 기능을 갖는 모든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돋보기의 연대는 사천팔백 년 전으로 고대 이집트 기술 수준의 위대한 업적을 상징합니다. 이는 유리를 연마하는 간단한 작업에는 독일 제이커브 버질리어스가 천팔백삼 년에야 발견한 산화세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번호 십사. 휴스턴의 유령 인형. 한 가족은 딸의 인형과 관련하여 독특하고 소름 끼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이 인형은 원래 이천십삼 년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곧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활성화되면 노래하고 말할 수 있었던 인형은 꺼도 소리를 내며 가족을 괴롭혔습니다. 처음에는 영어만 사용하다가 점차 스페인어를 번갈아 사용하게 되면서 불안한 분위기가 조성됐다. 인형의 오작동이 걱정된 에밀리의 남편은 인형을 이중봉지에 담아 쓰레기 수거차가 가져갈 수 있도록 묻어 폐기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생각했지만 뒷마당 나무 벤치 안에 인형이 신비롭게 다시 나타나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뭔가 초자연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확신한 에멀리는 소셜미디어에서 조언을 구했습니다. 딸이 돌아올 때마다 인형의 고유한 마커를 표시하여 인형이 동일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장난이나 대체 가능성을 제거했습니다. 최후의 수단으로 에멀리는 주소를 밝히지 않고 미네소타에 있는 친구 크리스 학원에게 인형을 보냈습니다. 크리스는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한 의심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탈출을 방지하기 위해 유머러스하게 인형을 지프의 펜더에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번호 십오. 이집트의 클시드라. 물시계 또는 물시계는 가장 오래된 시간 측정 장치 중 하나이며 그 기원은 기원전 천오백 년경 고대 이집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독창적인 도구는 용기에 들어오고 나가는 물의 흐름을 제어하여 시간을 측정했습니다. 최초의 이집트 물시계는 단순했습니다. 돌이나 세라믹 용기에 물을 채우고 바닥에 작은 구멍을 뚫어 물이 일정한 속도로 빠져나가도록 했습니다. 수위가 감소함에 따라 시간의 흐름을 표시하며 종종 내부 표면에 새겨진 눈금에 표시됩니다. 물시계는 야간 활동 조절부터 종교 의식 시간 조정에 이르기까지 이집트 생활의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사용은 그리스와 로마인들이 더 정밀하게 디자인을 개선하면서 고대 세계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인들은 시간을 더 정확하게 추적하기 위해 기어와 다이얼을 추가했습니다. 단순함에도 불구하고 모래시계는 초기 기술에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나타내며 유체 역학에 대한 이해와 시간 측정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